자, 하자. 자, obedience training involves, 복종 훈련은 포함한대요. Teaching a dog, 강아지를 가르치는 것을 포함하는데 지금 여기서 involve 뒤에 목적어 역할로 VING 온 거 체크해 주시고요. 됐어. 자, 그런데 teach라는 녀석이 또 5형식으로 쓰여지면서 목적어가 오고 또 목적격 보어가 오는 형태가 되죠. 자, 그래서 강아지가 수행한대요. 특정한 행동들을 수행하도록 가르치는 것을 포함한대요. At given signal, 주어진 신호죠. 뭐로부터? Handler이라고 돼 있는데 handler 다루는 사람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뭐야? 조련사죠. 그래서 조련사로부터 주어진 신호로서 특정한 행동을 수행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바로 복종 훈련에 포함된대요. 우리 개가 이제 되게 신기해. 한글말도 듣고 영어도 듣고 하는 것처럼 할 수가 있어. 우리 개는 이제 앉아라고 할 때 요거면 앉아고요. 이렇게 하면 엎드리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말하지. sit 하면 이렇게만 앉아. 그리고 lay down 하면 이렇게만 엎드려. 근데 사람들은 모르지. 이게 아니라 말하는 걸로 하는 거죠. 사기치고 다니지.
혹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리 개한테 잘못 맞으면 얼굴 긁혀. 하이 도베르만.
쌤 종이 뭐예요?
오.
우리 개?
네, 몇 살이에요?
우리 개? 지금 17년생이니까
5년?
올해 선물 줘야 되네. 이제 좀 있으면 7월 달이 생일이야.
그치? 그치? 2살.
우리 개 30kg 넘어.
와.
3살.
근데 그게 가벼운 거야. 그냥 어쨌든 간에 댕댕이가 이런데. 자, 이러한 행동들은요, maybe 아마 보여진대요. 단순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뭐만큼이나 owners 쪽에서 이렇게 앉는 것만큼이나 단순한 것처럼 보인대요. 자, 그래서 주어 자체가 지금 behaviors, 동사가 maybe인데 여기서는 보어 역할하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 들어가 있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뭐 하는 거? owner side, <clears throat> 주인의 옆에서 앉아 있는 것만큼이나 단순한 것처럼 보이거나 또는요, 여기 보어 2번이에요. 복잡해 보인대요. 뭐를요? retrieving, 다시 가져오는 거죠. 선택되어진 물체를 가지고 오는 것만큼이나 복잡한 것처럼 보인대요. After 뭐 하고 난 후에 전치사 뒤에 지금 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동명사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전치사 뒤에는요, to 부정사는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요. 그래서 연속되는 뭐 장애물이나 뭐 방해물 같은 거와를 다루고 난 후에 이렇게 뭐 앉아 있는 것처럼 단순한 것처럼 보이거나 선택되어진 뭐 물건을 가지고 오는 것처럼 복잡한 것처럼 복잡할 수도 있대요. 자, 신호들은요, may be verbal 또는 non-verbal, 언어적이거나 또는 비언어적이거나 또는 combination, 조합일 수도 있대요.
그 두 가지의 조합일 수도 있대요. 언어적이거나 비언어적이거나 또는 그 둘에 대해서 조합일 수도 있대요. 그래서 요거지. 언어적으로 앉아라고 해도 앉고요. 이렇게 해도 앉고요. 아니면 둘 다 같이 써도 되고요. 자, novice obedience instruction involves, 초보적인 복종 지시는요, 포함한대요. 다시 한번 목적어 자리에 뭐예요? teaching 들어가 있네요. 응답, 개가 응답하도록 뭐해? verbal command, 언어적인 명령과 그리고 동반되는 손의 신호에 반응하도록 가르쳐지는 것을 포함한대요. 자, 그래서 초보적인 복종 지시에 대한 특징이 나왔죠. 자, 이후에 댕댕이가 배워감에 따라서 spoken word, 말되어진 언어들은요, can be eliminated, 제거되어질 수 있대요. 그래서 지금은 정말로 이것만 해도 앉고 이것만 해도 엎드려. 이렇게 하면 올라가. 아이고, 그냥 올라가면 앉고 엎드리고 나서 일어선다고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진 않겠지. 그럼 내가 되게 슬프겠지? 자, 몇몇의 handler들은요, 일부 조련사들은요, have so expertly trained their animals that dogs respond to the slightly non-verbal signal, a roll of eye or slight flex or finger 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구문에서는 so that 구문이죠. 근데 여기 보면요, perfect, expertly가 뒤에 있는 준동사 trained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예요. 자, 그러면은 문장에서는 어떻게 되냐? 얘가 조동사고요. 얘가 PP 형태야. 조심해. 그래서 have trained가 원래 동사예요. 그래서 animal이 뭐예요? 목적어 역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 전문적으로 그들의 동물들을 훈련시켜서 that 이하한 거예요. 그 댕댕이는 반응한대요. 사소한 비언어적인 시그널에 반응하고요. 그리고 roll of eyes, 눈차례 굴림 또는 아니면은 뭐 손가락이나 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움직이는 것과 같은 이런 것들에도 반응한대요. 지금 that절에서 주어는 얘고 댕댕이고 동사가 respond to죠. 그래서 목적어가 총 3개예요. or로 병렬로 이루어져 있네. 손가락을 구부리는 거 이거 해봐야겠다. 자, these signals, 이러한 신호들은요, imperceptible 이라고 돼 있어요. perceptible 이라고 하면 감지할 수 있는, 인식할 수 있는 이런 건데 im이니까 인식할 수 없는 거죠. 아마도 인식할 수 없대요. 누구한테? 인간 관중들한테는요. But 하지만요, 쉽게 pick up, 알아채진대요. 뭐에 의해서? 훈련되어진 댕댕이들인데 그 훈련되어진 댕댕이가 뭐야? 그것에 완전한 집중이 집중되어져 있죠. 누구한테? 주인들한테. 지금 문장에서는 Whose부터 owner까지는 앞에 있는 dog를 꾸며주고 있는데 이거 뭐예요? 소유격 관계대명사죠. 따라서 뒤에 문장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완전하게 나와 있는데 여기 원래 뭐예요? Its라고 돼야 되겠죠. Whose는 원래 뭐라고? Its라고. 훈련되어진 댕댕이의 완전한 집중. 여기서는 글쎄 얘 정도만 좀 꼭 필수적으로 알았으면 좋겠어. Imperceptible. But이 이어지면서 대조로 이어지고 있잖아. 신호들은 인간은 안 되는데요. 감지되어지잖아. 누구들한테? 훈련된 댕댕이한테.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뭐 개 복종 훈련 특징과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예전에 맨 처음에 개 키울 때 나도 따려고 했던 게 그 교정 훈련 자격증, 강아지 훈련 자격증을 따려고 했었는데 존나 답답하더라고. 아, 나는 개를 안 때리거든. 그래서 이제 그 훈련을 존나 반복해야 돼. 앉아. 이러고 있다 계속 기다려줘. 그러다 앉지? 그럼 깎아주는 거야. 그러고 와서 엎드려 하고 계속 기다리고. 그리고 또 엎드리지? 그럼 그때 깎아주는 거야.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우리 강아지는 이제 불러도 안 와. 나 예전에 인스타에 올린 것 중에 동영상에 이제 강아지 저기서 놀고 있길래 이제 로이 로이 불렀다? 안 와. 그래서 열받아갖고 아주 개새끼 이러거든. 근데 콜링이 놀 때는 얘가 밖에서 놀 때는 미쳐갖고 날뛰어갖고 잘 안 돼. 그리고 내가 그러니까 훈련을 너무 잘 시킨 것 중에 하나는 그거야. 불안장애가 없는. 나 나가도 안 짖어. 애견 카페 가서 내가 없어져도 잘 놀아. 내가 다시 와도 신경도 안 써. 자, 이어서 갈게요. 집단 작업, 직업의 문제점. 집단 작업인데. 이거 작업으로 바꿔. <laughs> 미안해. 자, one of 최상급 나왔기 때문에 뒤에 뭐 나왔어요? 복수 명사 나왔어요. 자, 그리고 집단 작업에서 가장 흔한 문제점들 중 하나는요. 뭐예요? That 이하래요. 보어 역할하고 있네요. 자, not이 붙어 있기 때문에 전체 부정인 거 해석할 때 조심하시고요. 모든 사람이 똑같은 양의 노력을 하는 것은 아니래요. 어디에? 그들의 업무에 모든 똑같은 노력을 하는 것은 아니래요. 그게 바로 지금 문제점이에요.
집단 작업에서의 문제점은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노력을 하지 않는다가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 group members, 그룹 멤버들, 구성원들은요, may have a different work ethic. 아마도 다른 뭐 일 윤리나 또는 기준을 가지고 있을 것이래요. 뭐에 대한? 그들의 일에 대한 일 질에 대한 일의 질에 대한 다른 윤리랑 기준을 가지고 있을 거래요. And 그리고 이것은요, will probably 아마도요, 결과를 만들 것이죠. 어떤 결과? 다른 수준의 결과를요. 뭐에 대한? 직업, 아 뭐야, 그룹 작업에 대한 헌신의 다른 수준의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거래요. 지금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result in이라는 녀석은 되게 치사한 녀석이잖아. 뒤에 from이 오면은 원인이 오는데 in이 오면은 결과가 오죠. 앞에는 바뀌죠. 결과고 원인이에요. 그래서 전치사 좀 조심해 주시고요. 자, 뒤에 이렇게 뭐 집단 업무에 대한 책임감의 수준이 다양한 결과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여기서 from이 들어가면은 앞에 내용이 바뀌어야 되겠죠. 둘 내용이 바뀌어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건 결국 뭐가 돼? 이 앞에 문장이 되는 거죠. 서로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원인 이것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발생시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네. 자, while different level of commitment to task could be partly influenced by individual workload. 다른 수준들이죠. 뭐에 대해? 일에 대한 책임감의 다른 수준은요. could be partly 부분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거래요. 누구에 대해서? 개인의 업무량에 의해서. 그리고 there are wider factors, 더 넓은 요인들이 있대요. 뭐와 같은? Such as individual attitudes, 개인의 태도와 같은. 근데 여기서는 얘도 factor 꾸며주고요. 요것도 factor 꾸며줘요. 개인의 태도와 같은 연구해야 할 요인을 가지고 더 넓은 요인이 있대요. 자, 뒤에 이어서 갈게요. 자, another aspect of the same problem. 동일한 문제의 또 다른 측면은요. 주어죠. 하지만 지금 여기는 사실 where이 들어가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 여기 the place 생략돼 있는 거예요. Where 같은 경우에는 선행사가 뭐 누가 봐도 장소인 경우, 지금처럼 the place인 경우, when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때인 경우, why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이유인, reason인 경우에는 선행사를 생략하기도 해요. 지금처럼. 자, one member, 멤버 중에 한 명이 선택한대요. 더 많은 일을 하기로 선택한대요. 뭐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일을 선택하기로 한 것이 바로 또 다른 똑같은 문제의 다른 측면이래요. 지금 봅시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The other 대신에 혹시 others가 오면 될까? 안 돼요. 자, 왜 안 되냐라고 했는데 그 the라는 거의 개념 자체가 특정적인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집단이 있고 그 집단 중에 한 명을 지금 뭐라고 나타낸 거예요? One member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들이 정확하게 그 집단에서 나머지 사람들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관사 the가 들어가야 돼요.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볼게요. Over eager member can be irritating 이라고 돼 있어요. 뭐 지나치게 열정적인 구성원은요. Can be irritating, 짜증을 유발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감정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VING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누구한테? 다른 멤버들한테. 자, 근데 그 멤버들이 뭐예요? 그리고 나서 reduce their commitment, 그들의 책임을 줄이는 다른 멤버들한테 짜증을 만들어낼 수도 있대요. To work, 일에 대한, leaving, 뭐 하면서, leave 같은 경우에는 5형식 동사로 쓰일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들어가는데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내버려 두다, 뭐 시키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내버려 두다.
자, 갑시다. 누구 한 명이 결국 열심히 하면 뭐가 발생? 문제점이 발생했네요. 다른 사람들이 덜 열심히 할 수 있는 문제점을 발생시켰어요. 자, 그럼 볼게요. 그래서 by taking more than her fair share, 그녀가 뭐 그녀의 공평한 몫보다 더욱더 많이 함으로써 그 과도한 멤버들은요, 결국에는요, come to 부정사, to 부정사하게 되다. 느끼게 될 거래요. 빡침을 느끼게 될 거래요. 어떤 누구에 대한 그의 증가된 workload, 일량에 대한 빡침을 느끼게 될 거래요. 비록 그녀가 volunteered, 자원한 거죠. 뭐에 대해서? 추가적인 업무에 대해서 자원했을지라도 결국은 얘도 열받게 된다고요. 이것은요, will change, 바꿀 거래요. 그룹의 dynamics, 집단 역학을 바꿀 것이래요. 그리고 아마도 야기시킬 거래요. 뭐를요? 갈등을 야기시킬 건데 누구 어디 내에서 그룹 내에서의 갈등을 야기시킬 거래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집단 작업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 문제점이 첫 번째로 뭐였어? 태연아, 뭐였어? 잘 잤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뭐였냐고 묻잖아.
문제점이 그 공부하고 얘기를 못해서 다른 사람들이 짜증나는데 막상 그 열심히 하는 사람도 생각해보니까 자기만 하고 있어서 짜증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laughs> 얘기했던 거는 이게 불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일에 대한 노력을 할 때 모든 사람이 똑같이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이유는 뭐다? 서로 다른 뭐 아까 뭐라 했어요?
기준.
기준이랑 ethic, 윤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 그래서 업무에 대한 책임감의 수준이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고요. 결국 그렇게 되다 보면 어떠한 새끼가 나대면서 존나 열심히 해. 그럼 어떻게 돼? 다른 애들은 짜증내 하면서 지가 일을 안 하기 시작해. 그치? 그러고 나면 어떻게 돼? 이 새끼가 이제 지 혼자 다 하니까 뭐야? 존나 힘든 거지. 그러니까 이제 지도 안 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조지는 거죠. 그래서 집단 역학에 뭐 변화를 시킨다라는 거는 이제 집단적으로 이렇게 함께 그룹으로 일함으로써 이제 조금 더 나은 아웃풋을 가져야 되는데 결국은 바꿨다라는 거는 부정적인 효과가 나온다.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질문. 오케이, 5분만 쉬었다 수업 진행합시다. 그만 돌아 검정? 초콜릿 줄까?
네.
이거 1학년 애가 준 건데.
쌤 저도요. 저도요.
맞아요.
나와, 니들이.
그냥 태워야 될 것 같아.
싫어. 아니야, 쟤 나오라고 해. 쟤 움직여야 돼. 아니야, 나오라고 해. 아, 네가 간다고 생각하지 마. 쟤 나오라고 해.
인형 안 먹어? 안 돼. 민영이도 먹고 싶대요.
뭐 그러면?
어, 예. 피부공보다 열심히 했다. 피부공.
왜 이래?
이러래.
그럼 가장 내가 빨리 확인하게 하고 이런 거 보내줘.
내 보여줘. 와, 귀엽다.
공부하거나 그럴 때 똑같은 안 볼 때가 있잖아. 근데 나 이거 이거 받았는데 자동 켜진 보이면 바로 들어. 계좌이체 드리고 보이면 바로 들어. 알고 있으면 이것처럼 보내는 거야.
무슨 내가
그래서 내가 바로 확인할 테니까.
아니 그냥 아니 이건 근데 내가 보는 게 아니잖아.
아, 맞아. 그리고 항상 놓쳐가지고.
왜 이렇게 먹어?
아니 이상
근데
뭔가 아니 이게 이게 아니야.
내가 완전 기분 보내주세요. 개분이
그게 무슨 이거 뭐잖아. 좀 심하다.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너 어떤 회사원에 다니는 이런 모습이 이런 거
어디 가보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야 나도 잘 끝내줬어 이거.
개송이 하세요.
근데 얼굴만 보지 않아.
콜 안 해.
내 맛 맞아. 내 보잖아.
진짜 어려워.
네가 말할
먹고 왔으면 묻었어.
아, 진짜 이런 거 아니야?
밖에
아크레트? 이게 원래
몰라.
세컨.
오. 사인이야.
뭔데? 뭔 뜻인데?
T W 빨리 쓰는 거.
아.
오케이. 어떻게 지우냐 이거?
오늘 문 닫아.
태호야, 태호야.
어?
문 닫으라고?
소리 가져갔어.
어?
소리 가져갔지.
개소리야.
문 닫아줬어.
초콜릿 내가 왜 가져가?
근데 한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그려줄게.
지워야 지워.
이거 다?
어.
너 한 거야?
내가 한 거야.
10시 끝날 거야.
나 내가 할 거야.
나 해볼래.
10시는
아.
얼마 전까지
재밌냐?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대로. 이거 냅둬.
원래 그래.
너가 한 거.
안 돼, 안 돼?
축구 보러 간다 그러고 되면은 내가
땡 그려주고 왔어.
뭔데 축구 봐야 돼.
비둘기가.
어떻게 생겼지?
알았어요? 되겠냐고, 되겠냐고.
머리가 일단 이렇게. 맞아.
8시에 끝내. 먹을 거 사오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이제 한 3인분?
지금 먹어야 돼.
부산 알았어, 알았어.
바로
8시.
이거 어떻게 지워?
야, 가로색이야?
<laughs>
쌤, 이거 김세호 그렸어요.
문제는 문제.
그래, 좀 비슷하죠?
파인애플.
파인애플이라니.
저 초콜릿 드세요.
야, 근데 먹었는데 또 갖고 싶대요.
공부도 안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제 늦었어. 싸이월드가 복구돼서 오랜만에 사진 들어갔다?
와,
그랬는데 와, 옛날에 6년 만났던 여자친구 사진이 같이 있는 거 보고 존나 깜짝 놀라서 지웠어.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그건 없어. 그건 없는데 내 옛날 사진을 다 찾았어.
들어가면 노래도 나오잖아요.
어.
보여주세요.
어저께 1학년 애들한테 보여줬더니 저거 누구야? 라고 했던 거야.
아, 쌤, 저희도 보여주세요.
쌤 사진도 있어요.
뭐
욕 안 할게요.
욕 안 할게. 욕을 하면 안 되지 않아?
아니, 뭐라 안 할게요.
하은이 뭐라 그랬어? 응.
말 안 하고 있었는데.
그래? 그럼 수업하자.
아, 네. 그랬어요.
줄 게 없어.
먹을 거 많아요. 막 다 쌓아두잖아요.
<laughs> 조용히 해, 내 간식이야.
10분만 하면 안 돼요.
응?
마라탕집이 10시에 닫는데.
마라탕 집이 10시에 끝나는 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마라탕.
마라탕 어떻게 좋아?
참프가 제일 맛있어.
마라탕 너무 맛있어요.
마라탕 중국식 부대찌개.
아, 참프가 제일 맛있고
노사천이 맛있네.
맞지? 중국식 부대찌개 아니야?
그 다음이 감성이.
딱 그 맛 나던데.
맛있어요.
뭐야?
아, 이제 4개월.
마라탕.
아,
도대체 싫어하는.
아?
아니 얘 마라탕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왜?
얘 그냥 나랑 비교해.
먹어봐.
아, 싫어요.
왜?
왜?
먹기 싫어요.
왜?
나랑 비교하자.
왜?
여자친구가 없잖아요, 먹으면.
그냥 문진이랑 어쩔 수 없어.
여자친구 없다고.
여자친구가 없어서 그래.
아, 나 프렌드. 아빠가 서울대.
싫어해도 여자친구 있으면 먹게 돼.
엄마 서울대.
맞아.
아빠가 서울대 끝나.
아빠가 서울대라고? 누가?
아, 아니야.
아빠가 서울대가 뭐야?
저희 주식에 시금은 500만 원 있는 거 아세요?
진짜? 나 줘.
제가 쌤. 아, 뭔 소리, 이상한 소리 그만해. 아빠가 서울대.
그냥 제가 지 입 벌고 말하고 다니고 애들이 그냥 다 말하고.
너네 아버지 서울대셔? 시드 500만 원은 진짜?
아니, 진짜
<laughs> 지가 거짓말 만들려고 다니면서 애들한테 뭐라 그래요.
아니, 뭔 소리야, 그런 말 한 적이 없다고.
야, 조용히 해봐. 통장 까봐.
예? 지금 여기서요?
주식 까봐.
보자.
아, 그거 왜 안 까는 거 보면
보자.
아니, 주식계좌 없어요.
맞네. 네, 이 새끼. 없어. 시드건 500만 어?
썼어?
난 봤다.
썼어?
어?
썼어?
뭘 써?
돈.
애들 건전하게 볼 뻔해.
안 썼어.
토토는 말고. 그게 잘못된
내 친구가 토토하다가 크게 많이 날렸거든. 그 친구가 이제 미친놈이 겜방 가면은 사다리만 타고 그랬었어. 사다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갖고 사다리 이렇게 해갖고 뭐 번호를 찍어. 그러면은 그걸 번호를 맞추면 몇 배를 줘.
우와.
그럼 되게 멍청한 애들이 아니, 좀 그런 게 한 1,000만 원 존나 큰 돈을 잃어. 그래 놓고 한 번 따는 거야. 그럼 신나. 그래서 술 먹으러 가. 어쨌든 마이너스 아니야? 그런데 신나해.
야, 걔 그거야.
군사
원래.
뭐가?
엄청 많이 사.
군사훈련? 누가 왜?
저 황희찬 아시죠?
왜?
걔 가수로 데뷔하잖아요.
황희찬이? 래퍼로?
래퍼?
교육기 뭐야?
그 더 콰이엇이랑 스키니 브라운.
그냥 밥
진짜?
괜찮다.
오늘 많이 줬나 보네.
먹고 불그릇 다 먹고 이제
자기 분야에서만 해야지.
노래 잘할 수도 있지.
약간 민 같은
뭔가 잘 같지 않냐?
약간 힙합 감성, 갱스터 힙합 할 것 같아 약간.
요즘은.
자, 시작하자.
막 갑자기 그거 생각나. 그 싸이월드 들어갔다가 그거 보고 시겁해서 다 지웠고, 씨발 이거 다 지웠거든.
아, 없어요 지금.
그 여자친구 사진 다 지웠지. 그건 다 지웠지. 어, 그거 말고는 나머지는 다 있지. 20살 때 나를 찍어 놓은 거를 오랜만에 봤지. 근데 그때도 늙었던데? 근데 차이는 있어. 그때가 지금보다 좀 더 많이 말랐지.
얼굴은요?
얼굴은 많이 다르지.
언제가 나아요?
보여주세요.
언제가 더 낫냐고?